사이드 브레이크 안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근데 자동으로 이게 브레이크가 잡히다 보니까 안전이 보장이 된다 보시면 되시고요.
맞아요.
이제 또 휴가철이고 하면 또 이제 선루프나 이런 부분 뭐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잖아요.
그지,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낫는데.
네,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도 다 있고, 이게 또 옵션이다 보니까 새 차 살 때는 옵션 가격이 많이 치지만 중고차에서는 그 가격 차이가 얼마 없으셨잖아요.
그렇죠. 없다고 보면 되지.
네, 그러다 보니까 옵션 더 많고 하이패스부터 필요한 것 중에서 없는 건 없어요. 그래서 제가 블랙박스가 없길래 블랙박스는 제가 서비스로 하나 달아드릴게요.
아, 블랙박스가 없어요?
네, 블랙박스가 그래도 20만원 후반대 이렇게 가는 거 좋은 걸 싼 거 말고요. 저는 싼 거 안 답니다. 그래서 좀 괜찮은 거 파인드라이브 거로 해가지고 달아서 출고해드리는 걸로 해가지고 그렇게 맞춰드릴게요. 나머지는 뭐 지금 상태 다 괜찮은 상태라서 그렇게 크게 신경 쓰실 건 없고요. 내비게이션 저희가 업그레이드 한번 해드릴 거고요. 나중에 뭐 신경 안 쓰시게끔. 다른 부분은 없습니다.
다른 뭐 차 깨끗하게 잘 탔네.
예, 워낙에 정말 깨끗하게 잘 타셨어요. 그리고 제가 차 선택하면서도 좋았던 게 휠이 이게 운전 못 하시는 분들 보면 오른쪽 휠이 연석 기스 나고 막 이런 것들 있는 거 복원이 안 되는 휠이거든요.
네.
이게 저런 거 같은 게 휠이 되게 복원이 쉬워요.
그래.
이거는 다이아몬드 커팅이라서 비싼 휠이라서 복원이 안 돼요. 근데 이거는 데미지도 없고 타이어 상태도 지금 다 올량호고요. 지금 선택함에 있어서 부족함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. 네, 여기 지금 헤드나 이런 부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게 다 보이시거든요. 앞뒤부터 해서 밑에까지도 누유가 하나도 없어요.
차 깨끗하네.
깨끗하시죠? 그리고 뭐 이런 부분 같은 경우도 지금 플란트 안에 이물질 끼어가지고 뭐 떠다니는 것도 없고요. 그리고 뭐 브레이크 오일도 저희가 상태 체크해봤는데 올량으로 다 나왔고요. 뭐 지금 배터리도 보시면은 상태 지금 매우 양호하고 원래 70짜리인데 지금 이제 네, 더 큰 것 같고 이거 배터리 보시면 19년도에 교환한 겁니다.
더 큰 거 꼈네.
새 겁니다. 그래서 용량도 충분하고 지금 그런 부분도 괜찮고요. 그리고 오일 상태도 괜찮은데 이게 가까이 계시다 보니까 그냥 제 생각했을 때는 타시다가 한번 오시면 그때 가시는 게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제가 서비스 한번 해드릴 테니까.
깨끗하네.
오일 새거 보니까 오일을 제가 서비스 안 드리는 게 아니고 오일을 제가 한번 나중에 타시다 또 한번 점검 받으러 한 6개월 있다가 오시면은 저희가 엔진을 한번 또 갈아드릴 거예요.
네.
예.
커버가 없는 큰 건데.
원래 없는 겁니다. 흙먼지나 이런 것도 하나도 없어요. 그리고 여기 수리했던 자국이나 이런 것도 하나도 없고요.
차, 아, 차 진짜 깨끗하게 탔네.
이만큼 깨끗하게 타는 차 드뭅니다, 진짜. 누가 보면 이거 신차인 줄 알아요.
차 깨끗하네.
아버님이 차를 볼 줄 아시니까 저희도 또 편하네요.
차가 잡색이 없잖아. 시동 걸어서 잡색이 못 하는데.
19년도 또 배터리까지 교환한 거다 보니까 타이어까지도 이번에 가지고 오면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초에 점검을 싹 다 본 거예요.
네, 받으면 네.
타이어도 지금 새 거거든요. 이거 보시면 3년 타시는 게 아니고 5년도 6년도 충분히 타십니다.
이게 5, 6년도 충분히 타, 이 정도면은.
네.
하나 계약하고, 저 서류만 떼어다 와서 이거 해, 서류는.
네. 구매하실 때 가장 중요한 서류라고 보셔도 되세요. 보면은 이 부분에 차량의 골격 외에 외판까지도 교환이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요. 상태 매우 깔끔하고 지금 내부적으로도 아까 보셨던 것처럼 뭐 누유나 이런 차량 이상 있는 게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차량이 드물어요. 원래는 예의상이라도 이게 그 헤드 가스켓 쪽은 미세 누유라도 찍어 놓거든요. 근데 이런 것까지 못 찍을 정도로 완전 무결한 차량이라서 정비소에 여기 차량 체크하신 분도 체크되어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원래는 저희가 돈을 받는, 여기 보시면은 성능 보증 보험료라고 해가지고 이거는 그냥 제가 해드릴게요. 원래는 15만 원씩도 나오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은 제가 해드리고, 그래도 비가 많이 오면은 뽑아서 빨라지고. 네. 네, 이것도 지금 뭐 앞으로 1, 2년 동안 손볼 게 없어요. 받으시고 일단 네, YF 차량 오너가 되신 걸 축하드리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거래하시면서 좀 어떠셨나요? 그 뭐 불편하신 점이나 이런 건 아, 감사합니다.
불편한 거 없습니다. 잘해주셨습니다.
예. 그러면은 만족하신다 그러면은
만족합니다.
네, 네.
키다리중고차 최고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.
키다리중고차 최고!
최고! 네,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